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이 본문 말씀 오십오 절에서 오십칠 절은 십오 장 전체를 통하여 말씀해온 부활에 대한 찬미입니다. 사망에 대한 부활의 최후 승리를 기뻐하며 또 사망에 대한 개가를 부르면서 승리의 주체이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부활에 대한 찬미와 하나님께 대한 감사를 마치고 나서 바울은 곧바로 성도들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오늘은 이 말씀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에서 삼 대 강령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경고해야 합니다. 이 복음에 경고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이제까지 복음에 대하여 예수의 십자가 대속과 부활에 대하여 이야기해 왔습니다. 바울은 십오 장에서 이것이 복음의 핵심임을 누누이 말해왔고 특히 부활을 강조했습니다. 따라서 경고하라는 것은 이 대속과 부활에 경고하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돌아가셨다는 사실, 그리고 돌아가신 예수님이 내 영생을 위해 그 보증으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확신하며 살라는 요청입니다. 이 두 가지 사실에 대한 확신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이 세상에서의 삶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특히 부활에 대한 신앙은 현실에서의 생활 태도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부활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곧 내세를 믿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아는 것이기 때문에 정욕과 욕심을 따라 마음대로 살 수밖에 없고 또 짐승처럼 추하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어찌 보면 부활을 믿지 않는다면 그렇게 사는 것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 땅의 삶으로 끝이니 먹고 마시고 즐기면서 살아야 할 겁니다. 세상적으로 이렇게 살지만 신앙생활도 동일합니다.
부활신앙이 견고하지 않은 성도는 성도로서의 바람직한 신앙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부활신앙이 없으면 짐승처럼 살게 되고 부활신앙이 견고하지 않으면 적당히 대충대충 세상과 타협하며 살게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믿는 성도는 복음 위에서 견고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대속하심과 부활하심의 사실을 확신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대속과 부활은 우리가 믿는다고 해서 사실이 되고 또 믿지 않는다고 해서 거짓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과는 상관없이 절대적인 사실입니다. 그러나 불신하는 자에게는 영벌이, 확신하는 성도답게 사는 자에게는 그 대가로 주어지는 영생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믿음 안에서 견고하게 서야 합니다. 둘째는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삼 절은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이라고 말합니다. 복음의 소망, 곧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부활하여 천국에서 영생할 것이라는 소망에서 흔들리지 말고 살라는 겁니다. 여러분, 소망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또 개인 개인이 다르고 또 집단마다 다릅니다. 한 가족이면서도 소망은 개인별로 각각 다릅니다. 그러나 성도라면 누구든지 가져야 하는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대속하심과 부활하심에 기초한 영생의 소망입니다. 이 소망이 없으면 성도로서의 생활이 안 됩니다. 이 소망이 있어야 이 거칠고 힘든 고난의 인생을 이겨내면서 성도로서의 생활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이 소망이 없으면 이 땅에 소망을 두게 되고 그렇게 되면 겉만 성도요, 속은 세상 사람이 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물욕을 쫓고 정욕을 쫓고 명예, 탐심을 쫓아 산다면 하나님의 자녀인 증거를 어디에서 찾을 수 있겠습니까? 성도는 영생에 대한 소망이 흔들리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마지막 날에 그 소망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셋째로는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 더욱이란 날로 날로 날이 갈수록 더욱이라는 뜻입니다. 세월이 흘러갈수록 믿음의 연약이 쌓여가고 하나님 앞에 갈 날이 가까울수록 점점 더 하나님의 일에 힘쓰라는 당부의 말씀입니다. 성도는 이렇게 사는 것이 바르게 사는 겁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살아야 합니까? 왜 주님의 대속과 부활을 확신하면서 영생을 소망하는 가운데 살아야 하며 우리가 더욱 충성해야 합니까? 헛수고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봉사도 고난도 인내도 절제도 주 안에서 하는 것은 무엇이든 하나님의 보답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바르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손해인 것 같지만 실상은 내세의 기쁨과 영광으로 보답됩니다. 그러니 바르게 신앙생활하면서 열심으로 주를 섬기라는 것이지 아무 대가 없는 일에 헛수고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여러분, 주님의 대속하심에 대한 감사와 부활에 대한 확신으로 여러분의 믿음의 질을 높이십시오. 높아진 믿음의 질로 하나님의 일에 대한 봉사와 충성의 질을 높이십시오. 그렇게 해서 삶의 질을 높이십시오. 질 높은 삶을 사는 성도에게 하나님이 보답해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